어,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영어 원서 읽기 여섯 번째 작품 아, Carmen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자, 열두 개 문장 준비했고요. 아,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Why are you all trying so hard? 아, 당신들 모두는 왜 그리 애를 쓰고 있나요? Number two. I like a man who is hard to get. 나는 얻기 힘든 남자를 좋아합니다. Number three. Love is never simple. It shows itself just when you are not expecting it. 어, 사랑은 결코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사랑을 기대하지 않을 때만 사랑이 모습을 드러내죠. Number four. Don Jose was also there in the square. 자, 돈 호세도 또한 그곳 광장에 있었습니다. Number five. He came under a spell immediately. 그는 즉시 그녀의 마법에 홀리고 말았죠. Number six. He couldn't take his eyes off her. 그는 어, 그녀에게서 눈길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Number seven. She suddenly turned around and saw him. 어, 그녀가 갑자기 몸을 돌려서는 그를 보았습니다. Number eight. Just at that moment, the whistle of the cigarette factory blew again. 아, 바로 그 순간 아, 담배 공장의 자, 휘슬 소리가 다시 울렸습니다. Number nine. Carmen called to her friends, Frasquita, Mercedes. 아, 카르멘이 그녀의 친구들을 불렀습니다. Number ten. We have to go back to work. 우리는 다시 일하러 가야만 해. Number eleven. But Carmen did not directly go to the factory. 그렇지만 칼멘은 곧장 공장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Number twelve. She walked up to Don Jose. 그녀는 돈 호세에게로 다가갔죠. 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살펴보면, 자, 이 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 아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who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나온 to부정사는, 자, to부정사 앞에 쉽다나 쉬운이나 어려운 형용사가 나오면 to부정사가 자, 어려움을 꾸며줍니다. 합치면 나는 자, 얻기 어려운 남자를 좋아한다. 아, 그리고 자, 십 번으로 가면 자, 많이 배웠죠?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 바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표현도 많이 쓰입니다. 자, go back to 어디 어디로 되돌아가다. We have to go back to work. 우리는 일하러 되돌아가야 한다. 좋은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자, 육 번 표현, 육 번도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자, 동사 take라는 표현인데요.
아, couldn't take his eyes off her. 자, 그녀에게서 눈길을 뗄 수가 없다. 이 표현 굉장히 자주 쓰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면, 자, 일 번인데요. 자, 의, 자, 비동사 의문문에 맨 앞에 의문사가 붙은 형태입니다. Why are you all trying so hard? 여러분 모두는 왜 그리 애를 쓰고 있나요? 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어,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그리고 자, 몇 가지 표현들 알아봤습니다.